남도인의 정신이 담긴 무등산. 무등산은 광주의 삶과 역사를 가장 생생히 기억하고 있는 증언자이며 그 역사를 끌어안고 있는 어머니입니다. 특히 입석대, 서석대가 이루는 암석의 힘찬 아름다움은 한편의 한국화를 연상케 하며 무등산의 입석대길은 정상의 천왕봉을 중심으로 넓게 펼쳐진 수직 절리상의 눈 덮인 암석들이 장관을 이룹니다. 아시아 문화의 창으로 가는 거대한 길. 그 길에 국립아시아문화전당이 있습니다. 광주의 역사적 장소인 5.18 민주화운동의 중심지에 세워진 국립아시아문화전당 안에서 아시아의 문화를 만나고 위대한 문화자원을 들여다보고 문화 감성을 더할 시간. 국립아시아문화전당은 창조적인 문화예술 공간입니다. 매주 토요일 해가 지는 오후 7시가 되면 대인 예술 야시장에는 세상 맛있는 것들이 죄다 모이고 보이는 족족 사고 싶은 아기자기한 수공예 소품들이 굽이굽이 길게 늘어섭니다. 대인 예술 야시장이 준비한 아름다운 밤풍경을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100여 년의 역사가 스민 옛 전통시장에 활력이 넘칩니다. 100살도 넘은 1913 송정역 시장. 향수 어린 옛 풍경의 가게와 기발한 먹거리를 시장 상인들은 매일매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알면 알수록 재미있는 1913 송정역 시장. 젊음의 거리 부럽지 않게 열정과 꿈이 피어납니다.
볏짚을 꼬아 만든 커다랗고 둥그란 모양의 고. 한 쌍의 고가 서로 맹렬히 부딪히는 민속놀이, 고싸움놀이. 우렁찬 함성소리로 시작되는 고싸움놀이는 우리 모두의 안녕을 비는 전통놀이입니다. 광주의 양림동은 서양과 과거가 섞여 있고 전통과 근대가 공존합니다. 호남 신학대학교와 우일선 선교사 사택, 그리고 이장우 가옥, 최승효 고택 등 양림동에는 서로 다른 신앙에 따라 다른 형식의 건축물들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전통과 현대의 예술적 만남을 제시하는 양림동은 광주를 대표하는 주거 공간입니다. 꽃과 동식물들을 직접 볼 수 있는 광주 호수 생태공원. 광주 호숫가 인근에 위치해 조용하고 시원한 휴식 공간을 제공하는 광주 호수 생태공원은 자연 관찰원, 자연학습장, 수변 습지 등 테마별 자연학습의 장을 제공합니다.
건강한 생태 공간을 제공하며 환경의 중요성을 일깨워주는 광주호 호수 생태공원은 자연과 어울리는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세계 유명 건축가, 문화작가, 예술가, 광주 시민이 함께 어울려 도심의 풍경을 새롭게 바꾼 광주 폴리. 도심 속을 걸으며 세상 어디에도 없던 예술품과 마주해 보시길 바랍니다. 광주 폴리는 광주 도심 속 시민의 일상에서 다시 피어납니다. 무등산 국립공원 증심사로 오르는 길. 그 길에 전통과 현대가 만날 수 있는 남도 전통 문화의 공간이 있습니다. 무등산의 수려한 자연을 벗삼아 남도의 전통 문화의 흥과 멋에 지친 마음을 잠시 맡겨보는 건 어떨까요?